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7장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참 신앙의 기준이 무엇이었느냐, 즉 하나님의 계명에 의한 신앙이었느냐 아니면 사람의 계명에 의한 신앙이었느냐를 늘 분별하기를 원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4장 24절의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그랬어요. 그럼 그 영은 뭐냐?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에 살리는 영이다. 그 살리는 영이 곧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으로서 영과 진리, 즉 생명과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는 그 진리 말씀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항상 있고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덧입혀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영과 진리의 예배는 살리는 영이신 성령 안에서 살아있는 말씀에 의한 신앙생활을 해야만 이게 진정한 참 신앙의 도이며 그 진리, 하나님의 계명에 의한 참 신앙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말한 이 살아있는 말씀의 이 때는, 이때 당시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오직 구약 성경이었습니다. 즉 우리가 거듭난 것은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이라 그랬을 때 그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이 구약의 말씀입니다. 이와 똑같은 설교를 스데반 집사님이 사도행전 7장 38절에 말씀하기를 모세를 비롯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광야 교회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선물로 받았다. 그 살아있는 말씀이 바로 율법, 즉 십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십계명, 율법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도 스스로 말씀하기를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를 만났을 때나 또는 좌절과 낭만 속에 있는 제자들을 부활한 이후에 만났을 때 누가복음 24장 27절과 44절에 말씀하셨을 때 모세 율법 그리고 시편 또는 선지자 또는 모든 성경에 기록한 나에 관해서 자세히 말씀했다고 그래요. 즉 예수님 스스로도 우리에게 전했던 그때 당시에 복음을 전한 것은 신약 성경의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 안에서 당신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들을 일일이 인용하면서 전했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참 신앙의 도는 결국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이걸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계명 또는 율법이라는 단어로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세로부터 구전되어 내려오는, 즉 기록되어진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모세와 더불어 아론과 더불어 제사장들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지고 전해주는 구전, 입술로 입술로 전해지는 구전, 그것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집대성이 되어져서 기록한 책이 있으니 대표적으로 탈무드입니다. 이걸 성경은 뭐라냐? 사람의 계명 또는 장로의 유전 또는 조상들의 유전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이것들이 어느 순간 성경보다 앞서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사건이 대표적으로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있었는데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에 입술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나 마음이 멀어졌다. 왜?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시대 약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 시대 이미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잘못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쳐줘요. 이걸 예수님이 인용하죠. 언제? 마가복음 7장에서. 그래서 마가복음 7장 6절과 7절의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의 외식하는 자에 대한 가르침을 말씀하면서 똑같이 마음으로는 주님을 멀고 입으로 주님과 가까이 있으니 왜? 사람의 계명을 가르쳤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의 없는 말씀을 추구하니 헛되이 경배했다. 누구를? 하나님을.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입술로는 주님을 존경하는 것 같지만 마음으로는 주님을 멀리 떠났으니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했다고 주님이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말 주의 깊게 말씀을 경청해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이 어느 한 날 다메섹 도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 5절 말씀에 주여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사울의 영성으로 살았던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AD 30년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고, 바울은 빠르면은 AD 35년, 늦으면 AD 37년에 예수를 믿었다고 그래요. 그 전에 예수를 핍박하면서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는데 결국 예수님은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함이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 안에 계신 예수님을 핍박한 것 똑같았다는 아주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면서 바울이 새로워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드디어 사도행전 9장 17절로 22절까지 말씀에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받을 때 성령을 받고 즉시로 일어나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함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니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져요. 이렇게 사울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 바울로 변화되었고, 바울로 변화된 이후에 전에는 그러면서 사울의 영성 때의 신앙관을 고백하는 내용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어요. 가장 먼저는 사도행전 22장 3절의 말씀에 사울의 영성으로, 참 바울의 영성으로서 사울의 영성 때를 돌아보니 나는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조상으로부터 율법의 엄한 교훈을 확실히 배웠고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 자였다라는 고백을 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자부심을 가져요. 그럼 도대체 가말리엘이 누구냐는 거죠. 그분 속에서 사도행전 5장 34절의 말씀에 가말리엘은 율법의 선생님으로서 많은 사람 앞에 존경을 받는 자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사울의 영성 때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부분 속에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자기를 나타내는 모습 속에서 한때는 이랬었다라는 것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빌립보 교회를 보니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손할례당이 있대요. 그래서 이들을 누르냐? 개요 행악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2절의 말씀에 개들을 삼가라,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손할례당을 삼가라. 손할례당은 낳은 지 8일 만에 되었던 것을, 그래서 남자로서의 그 고추의 끝자를 잘라내는 이것이 할례, 이걸 받은 걸 대단한 자부심으로 가져요. 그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삭 같은 경우도 창세기 21장 4절의 말씀에 보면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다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죠. 근데 그것을 자랑으로 삼기 때문이요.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지 자랑으로 삼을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이렇게 손 할례당이 자기가 할례 받은 걸 자랑하자 바울도 자기를 자랑합니다. 원하지 않는 자랑이에요. 손 할례당에 할례 받은 걸 자랑한다면 나도 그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자는 것을 자랑했을 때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의 말씀에 나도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나도 이스라엘 족속 중에 족속이다. 베냐민 지파 중에 지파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그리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했다. 그리고 율법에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는 자랑을 해요. 원하지 않는 자랑을 합니다. 왜? 나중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고상한 지식을 얻었을 때 이렇게 가지고 있던 자랑거리를 배설물 여겨서 버렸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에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아멘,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니 내가 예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고백해요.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근데 자랑을 할 수밖에 없었던 나의 안타까움의 모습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6절에 교회를 핍박했다는 말은 우리가 이해하면서 아, 그래서 바울이 사울의 영성 때 잘못 살았구나 이해를 해요. 근데 제가 늘 궁금했던 것이 있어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랬을 때 왜 말씀대로 살았는데, 잘못됐다고, 잘못된 신앙이라고 말하지? 라고 했을 때 저는 처음에는 쉽게 이해가 될 수 없었어요. 나중에 드디어 이제는 이해를 하죠. 왜? 제가 율법에 대해서 잘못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답을 찾아보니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에는, 즉 사울의 영성 때에는, 바울의 영성에서 사울의 영성 때를 돌아보니 내가 훼방자였고 핍박자였고 폭행자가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행하였기 때문이라고 고백해요. 자, 이것을 현대인 성경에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얘기했을 때 나는 하나님을 모독했다. 그리고 성도들을 핍박한 난폭한 사람이 되었다. 그것은 내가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건 짓으로서 하나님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셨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었지만 결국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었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를 했던 거였구나 것을 고백을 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 1장 13절에 이어서 본인의 신앙을 고백함에 있어서 내가 유대교에서 행한 일을 너희들이 이미 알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핍박했다고 표현해요.
교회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하나님의 교회라. 그럼 교회는 뭐냐는 거죠. 사도행전 20장 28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것이 교회예요. 그런 교회는 이제는 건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공동체예요. 그 공동체 교회를 심히 핍박했던 아주 충격적인 고백을 해요. 자, 그런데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의 자부심을 갖지만 사실 가말리엘은 비폭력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제자인 사울이었을 때 누군가를 핍박했다는 것은 가말리엘의 진정한 온전한 영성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5장 38절 39절의 말씀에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을 절대 상관하지 말아라. 만약 그들의 사상이나 그런 모든 것들이 사람에게서 났으면 언젠가 무너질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사상과 그들의 말씀이 진정 하나님께서 났단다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무너뜨려도 없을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만다라고 말하며 신중론을 피면서 비폭력주의자로 나가는데, 반대로 바울은 사울의 영성 때 심히 핍박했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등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교회. 구약 때는 자기들만의 선민, 선택받은 백성인 것 같았지만 신약에서는 이제는 자기들만이 아니에요. 이방인들마저 성령 임하면서 교회 시대를 열어갈 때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다. 이 교회예요. 그게 결국 뭐냐? 교회를 핍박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핍박, 왜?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핍박했기에. 이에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 20절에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짓말하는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결국 주님을 대적하는 결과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요한복음 15장 23절의 말씀에 나를 미워하는 자는 결국 아버지를 미워하는 것이다. 예수 따로, 하나님 따로, 성도 따로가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을, 그리고 성도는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성도를 핍박함이 곧 하나님을 핍박하는 결과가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줘요. 맞아요. 바로 그랬던 그가 이제 다메섹 도상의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완전히 돌아선 이후에 고린도전서 15장 9절의 말씀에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나는 합당치 않습니다. 감당치 못합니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나는 사도라 부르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자기 자신을 철저히 내놓는 진정한 참 신앙의 도에 서게 돼요. 그럼 중요하죠. 왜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 열심히 했는데 왜 교회를 핍박했을까? 역시 그 답을 답니다. 뭐라고 하느냐? 갈라디아서 1장 14절에 분명히 답을 달기를, 내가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조상의 유전이 돼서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열심이 아니라 조상의 유전에 대해서 열심이었다. 이 조상의 유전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사람의 계명을 말하는 거고, 또는 장로들의 유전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열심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께 열심히였지만 조상의 유전에 열심이었다는 충격적인 얘기를 해요. 즉 바울이 율법에 흠이 없었다고 말씀했던 그 율법은 하나님의 계명의 율법에 흠이 없을 만큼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인 장로의 유전에 흠이 없을 만큼 완벽하게 살은 결과가 결국 교회를 핍박했죠. 하나님을 핍박한 꼴이 되었다는 사실을 본인 스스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성경을 잘 보면 사도행전 22장 3절의 말씀이 봤을 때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철저히 훈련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열심히였다. 이걸 베드로도 말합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1장 18절의 말씀에 조상으로부터 유전되어 내려오는 망령된 행실, 그 조상으로부터 유전된 그것이 결국 뭐냐? 조상의 전통, 바로 사람의 계명의 열심을 통해서 잘못된 행동, 망령된 행실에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고백을 베드로도 하고 있고 바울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율법이란 우리가 구별해 봐야 돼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율법이란 단어를 쓰면 율법에는 꼭 거의 대부분의 모습이 여호와란 단어와 같이 쓰이든 하나님의 단어와 같이 쓰이든 명령이란 단어와 같이 또는 준행이란 단어와 같이 또는 기록이란 단어와 같이 또는 모세라는 단어와 같이 쓰여지는 경우가 하나님의 계명을 말해요. 신약도 똑같아요. 예수님 역시도 똑같은 말을 했을 때 먼저의 모습은 출애굽기 13장 9절에서는 여호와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그랬어요. 여호와. 그런 거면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1장 45절의 말씀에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그분, 그럴 때 모세, 율법, 모세로 인해서 온 율법이라는 단어, 이건 하나님의 계명의 율법을 말합니다. 근데 그 이외의 것들은 결국 우리가 잘 분별하면 사람의 계명을 말할 때도 율법이라는 단어를 쓴 것을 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갈라디아 교회를 향했을 때 갈라디아서 1장 11절과 12절의 말씀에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따른 것이라는 걸 정확하게 다시 한번 표현해요. 사람이라는 부분과 분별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에 빠졌을까요? 영적 원리를 얘기했어요. 먼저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사야 28장 7절의 말씀에 유다 사람들이 술에 취했고 독주에 취했다. 제사장과 선지자도 술에 취했고 독주에 취해서 비틀거린다 그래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이사야 29장 9절과 10절에서는 영적으로 해석해요. 놀라고 놀라라. 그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독주에 취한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잠자게는 영, 사탄에 의해서 그들이 결국 취함으로 말미암아 깊이 잠드는 영을 통해서 그들이 사람의 계명을 가르쳤다는 것을 성경이 기록해요. 왜? 잠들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예수도 똑같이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13장 25절, 사람이 잘 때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린대요. 잘 때 잠자는 영. 그럼 잘 때 원수는 누구냐? 마태복음 13장 38절과 39절의 말씀을 봤을 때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고 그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라고 표현하면서, 아, 우리가 잠자는 영에 빠져서 결국 잘못되었을 때 하나님의 계명을 잃어버리고 사람의 계명에 심취한다는 걸. 그래서 이어서 이사야 29장 바로 13절 말씀에 우리가 입으로는 예수를 시인하고 인정하고 가까이 하는 것이 마음으로 멀은 이유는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잠자는 영에 의해서 결국 사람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은 버려버리고 사람의 계명에 심취했다는 사실을 가르쳐줘요. 이런 사람이 누구냐? 거짓 선지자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를 주의하라. 저들은 양의 옷을 입었으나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를 지금 미혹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1절과 24절에서는 거짓 선지자는 많은 사람을 미혹한데 표적과 기사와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을 미혹한다고 말씀하며 우리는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는 결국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말씀을 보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걸 다시 이사야로 돌아보면은 이사야 28장 29절 30장에 들어갈 때 30장 9절에 사람의 계명에 빠진 자들의 마지막 고백이 뭐냐? 패역한 백성이고 거짓말한 자식인데 여호와의 법, 율법을 듣기 싫어해요. 사람의 계명에 심취된 자. 그리고 이어서 이사야 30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마라. 그리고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말을 하라고 요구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사야 3장 11절 말씀 깜짝 놀랄 말했으니 바른 일을 버리고 첩경에서 돌이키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게 하라고 가르치라. 이게 백성들이 요구해요. 사람의 계명에 심취한 자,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주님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타락한 결과 주님도 그들을 인용했을 때 마가복음 7장 8절과 9절의 말씀 뭐라고 표현했는가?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을 지키는구나. 사람의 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도 버리고 아파하는 모습을 주님에게 토로하는 모습을 봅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따른 누구냐? 사탄이야. 앞에서 잠자는 영을 말했지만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16장 23절의 말씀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 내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명은 생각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 사람의 계명을 따르게 하는구나 라는 사탄의 통로는 사람이라는 것에 초점 맞추며 사람에게 비유 맞추는 모습을 보아요. 그래서 이런 일을 보면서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에 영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 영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해서 하나님에 속했나 시험해보라. 이런 특별한 교회가 있어요. 그게 어떤 교회냐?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에베소 2장 2절의 말씀에 칭찬받을 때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내 그들을 쫓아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지키는 역사가 있어도 칭찬받아요. 근데 반면에 고린도 교회는 어떠냐? 고린도 전서 3장 1절과 3절의 말씀에 보면 은사가 있기에 신령한 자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요, 신령하지 않았어요. 어린아이 같아요. 어린아이 같은 영성이 뭐냐? 아직도 시기 질투를 통해서 사람을 따라가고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라 사람을 따라가면서 사람의 계명에서 미혹되는 어리석은 자를 봅니다. 그럼 우리는 과연 어떤 자가 되냐? 마지막 빌라델비아 교회가 되야 되는데 빌라델비아는 어떤 교회느냐? 계시록 3장 8절의 말씀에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말씀을 지켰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다. 아멘.
빌립의 능력은 적을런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뺏기지 않았어요. 사람의 계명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뺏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끝까지 예수라는 믿음을 지켰어요. 이 믿음을 통해서 빌립의 칭찬받은 같이 우리도 사람의 계명과 하나님의 계명을 분별하는 지혜, 슬기, 총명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사람의 계명을 제거시키고 하나님의 계명 안에 속해서 말씀과 함께 승리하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축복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